다음은 주요 산업단신입니다. 지식경제부와 제지업계는 지난 17일 제지자원 유통관리기구인 한국제지자원진흥원을 공식 출범시키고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비영리재단 법인으로 출범한 한국제지자원진흥원은 제지자원의 수급 통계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한편 제지원료의 품질 인증 관리 기준 제정과 우수 품질업체 지정 등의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지식경제부 기술표준원은 지난 10일부터 14일까지 케냐 나이로비에서 열린 정보보안 분야 국제표준화 회의에서 국산 생체인식 정보보호기술이 국제표준으로 채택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승인된 기술은 생체인식 정보의 수집과 저장 등의 정보보호기술을 정의한 것으로 기업 출입통제 시스템과 출입국 관리 서비스 등에 광범위하게 활용될 전망입니다. 지난 17일과 18일 중국 시안에서 한중일 IT 국장급 회의와 동북아 공개 소프트웨어 활성화 포럼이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유수근 지식경제부 정보통신산업정책국장을 비롯해 중국 첸웨이 공업정보화부 소프트웨어 정보서비스국장, 일본 나카츠카 세이치 경제산업성 통상정보정책국장이 참석해 3국 간의 소프트웨어 정책을 공유하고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지식경제부는 일반 상품거래법 제정안 마련과 관련 지난 17일 한국거래소 서울사옥에서 일반 상품거래법 제정을 위한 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는 금과 같은 실물 상품에 대해 표준화와 규격화된 거래소 시장 도입의 필요성이 제기됨에 따라 이에 대한 각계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열린 겁니다.